아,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카드 괜찮아?
아, 그래, 괜찮아.
돈 괜찮아?
<laughs> 아버님 이 영상 보지 마세요.
어, 어.
<laughs>
한국 초밥 드시는데요.
잠, 잠시만요. 잠깐만. 다, 다른 카드 해봐.
다, 다른 카드 해볼까?
어.
이것도 한국 초밥 드시는.
어? 잠시만요. 진짜요? 평화로운 아침. 그치?
평화로운 아침.
음.
이제 우리는 엄마 아빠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저기서 이제
응. 배달아
기다리. 아이고, 포장이도 있다.
나가고 싶어.
나 하고 싶어가지고, 그치? 아니 근데 어?
응.
그냥 이름표 붙이면 됐지 뭘 그걸 사가지고. <laughs>
아니 귀여운 게 좋지. 아니 심지어 이거 이거 식히잖아.
어.
그래서
응.
물로 젖어도 괜찮은 걸로 해야 돼.
어. 응.
이, 이 심지어 나 이런 거 갖고 싶었거든.
응.
<laughs> 배달이랑 포장비를 어?
어.
이유로 해가지고 산 거지 뭐.
응. 에휴, 씨. 응. 오, 올라왔네.
나중에 깨끗이 해야겠다.
응.
냥이용.
<laughs> 진짜 막 붙이네. <laughs> 대박이다.
저번에 우리가 아시는 한일 부부님들 만나가지고 일본 그걸 마, 먹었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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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그치. 어.
이 일본 식당.
어. 그때, 어, 맞아. 그때 그 한일, 저희가 만나는 한일 부부가 있어요. 근데 되게 저희를 엄청 잘 챙겨주시거든요. 근데 그 와이프분이 그 뭐지?
그러니까. 응.
한국에서 <laughs> 일본 음식 좀 먹고 싶다 하셔가지고 찾았는데 갔어.
그러니까.
근데 너무 맛있었던 거야. 그 가게도 한일 부부가 하는 가게야. 그러니까 어, 대선배님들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되게 맛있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어, 어.
근데 신기했던 거, 신기했던 거 하나 말해도 돼?
음.
일본 그게 남자분이 일본 분이고 여자분이 한국 분이었어.
어. 어, 어.
근데 내가 듣기로는 나 한국 남자분보다 일본 그 한국 여자분이 일본어를 더 잘했어.
어. 아, 그치.
어, 그래서 너무 신기해가지고.
응. 응. 그니까, 아, 그래서 너무 맛있었는데.
아, 그래서 나중에는 우리도 이렇게 되는 건가 했어.
응. 그치.
그래서 나 좀 일본 음식 또 땡기더라.
응.
또 또 또 땡기더라.
<laughs> 자기야. 자, 생일 때 맛있는 거 먹었지.
응.
또 언제냐? 장어도 먹었지.
응.
어, 지금 거의 일본 음식만 <laughs> 먹었는데. 한, 아, 생일 때 함박스테이크나 이런 거 먹었지. 심지어 생일 때 그 뭐냐, 야키니쿠 먹었지. 그리고 사시미도 먹었지. 도대체 뭘 더 원한다는 거야. 나도 한국 음식 먹고 싶어.
지금까지 열심히 아끼고 그랬잖아.
아, 그래, 뭐 지금까지 열심히 아끼고 했으니까는 사주겠지만, 아니 나도 한국 음식 먹고 싶다니까.
혼자 먹으러 가.
알았어. 그러면은 약속을 하자.
응.
오늘은 맛있는 초밥을 먹으러 가자.
어. 좋은데.
어, 맛있는 초밥이랑 야끼소바.
왜냐면은 어, 어, 일본인들한테는 약간 향수병 나는 게 야키소바 이런 거라던데.
야키소바? 그래?
응. 근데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초밥을 개인적으로 <laughs> 우리는 초밥을 한 접시에 천구백 원짜리 이런 거 먹잖아. 그치? 그러니까, 그러니까 찌, 어, 음,
그치, 그치. 라이브 때만 그렇게 좀 비싼 거 시키지 다른 거 빼고는 안 하긴 하지.
음. 네, 그럼 오늘 스시 한번 맛있는 스시 먹으러 가보자.
가보자.
데이트를 육억 만년 만에 왔어.
그러니까 언제부터 오빠 나랑 데이트를 안 해준 거야?
어. 어. 아니, 뭐 내들 안 하고 싶겠어? 이래야 되니까 못하는 거지. 어.
오빠가 항상 어?
어.
뭐, 무슨 스타일이라고?
어.
그, 어, 종합동 스타일, 종합동 몰이라고 하니까 이제 나 조금 예쁘게 해봤잖아.
청학동 도련님. 어. 어.
어때?
아, 진짜 웃기네. <laughs> 너무 이뻐.
어때?
어.
응.
항상 이뻐.
그 잘했어. <laughs>
아, 힘들다 진짜. <laughs> 항상 이뻐.
잘했어.
어.
아니, 이렇게 항상 조금씩 시험이 들어가는 거야, 알지?
어, 어. 응, 응. 그치, 그치. 자, 잠깐만 기다려봐. 어, 기대가 된다, 그치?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카드 괜찮아?
아, 그래, 괜찮아.
돈 괜찮아?
어,
우리 돈이 있는 척해서 들어가?
어, 알았어.
당당하게 들어가, 알겠지?
어.
한국에서 그래도 일본식 스시집 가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응, 응. 응, 응.
그치?
그치. 응.
우리가 왜냐면 스시는 일본 건데 한국식 스시잖아.
응, 응.
왜냐면 김치 올라가고 그래.
응, 그치. 아, 맞아.
왜 천구백 원짜리는?
그 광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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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럴 거야.
그치?
아, 그게 좀 특이하네. 확실히.
그치? 김치 올라가고.
어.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 그러니까 나는 좀 막, 나도 많이, 일본 많이, 옛날에는 많이 갔다 왔단 말이야. 갔다 오고, 그러니까 스시를 먹었을 때 살짝 비린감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응. 그래?
어. 어, 나 그때 깜짝 놀랐다니까? 이거 아버님이 사준 그 최고 그 스시도 먹으면서, 아, 이 맛을 좋아하는 거야.
어.
살짝 비린맛 좀 감돌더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약간 깔끔한 느낌이 있어.
어. 아, 근데 확실히 한국이랑 일본 거는 다르긴 해.
응. 응. 달라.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비, 안 좋은 비린 향이 아니라 그냥 바다 내음 같은 그런 비린 향이 확실히 있었어.
어. 근데 신선한 그 바다 그런, 그런 맛이 나야 돼.
어. 어. 난 그래서 살짝 거부감이 있었어.
진짜? 그 스시 삼십만 원짜리인데?
응, 응. 그럴 수 있어. 어.
그 스시 이, 이만한 거 이제 이, 이 정도 양에 삼십만 원인데.
어. 삼십만 원짜리였어? 삼만 원 아니라?
삼십만 원.
<laughs> 큰일 났네.
어, 어.
아버님 이 영상 보지 마세요. <laughs>
어, 너무 많이, 오늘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나 스시는 진짜 많이 먹어.
자기 스시 많이 먹는다고.
어.
진짜 거짓말하지 마라. 이제 스시 김치랑 락교도 없으면 못 먹잖아. 응? 진짜 완전 한국인 맛 돼가지고 여기 김치라면 안 나온다. <laughs> 아니, 코노미가 재밌는 게 그거야. 스시 먹고 나면 무조건 김치라면 먹어.
기대 안 돼?
어, 이제 안 돼?
이제 안 돼. 감사합니다.
이래서 추천을 해주구나.
너무 맛있겠다. 어, 너무 오랜만에 보는 비주얼이에요.
그러니까.
근데 일본에서 먹었던 그 스시보다 더 맛있어 보여. 우리 아빠가 사주는 그 비싼 것보다 맛있어 보여. 아빠 미안해. 아빠 미안한데.
아, 차, 심지어 차완무시 나와.
응. 진짜 오랜만이야.
몇 개월 만이야.
진짜 오랜만이야.
그치.
왜냐면 외식 한다 그래도 그 예쁜 데이트 외식 말고 그냥 응, 그러니까.
어, 어, 그치. 그냥 삼겹살집이나 이런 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음,
근데 하나, 하나 뭔가 느낌 알아도 돼?
음,
배달이랑 포장이 오고 나서 우리 관계가 어떤 느낌이냐면 엄마 아빠가 된 기분이야.
음, 음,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래도 둘이서 살았으니까 뭔가 아직 커플 느낌이 나긴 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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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시간마다 있으면 고양이한테 밥을 줘야 되고 오줌도 뭐 다른 거는 사고 그러니까 너무 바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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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뭔가 이렇게 내가 오빠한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고양이한테 말하고 그걸 통해서 오빠한테 뭔가 말하는 느낌?
음, 음.
뭔가 벌, 그지 그지 그지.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 응, 응,
뭔가 벌써부터 아직 혼인신고는 안 했는데 뭔가 부부가 된 기분이야.
응. 그치. 근데 참 이렇게 보면은 그 나라 음식인데도 우리나라로 넘어오면 변화가 있잖아.
응. 응. 응.
난 그 예를 든 거는 제일 가장 센 건 그거야. 두바이 초콜릿.
음.
두바이 쫀득쿠키 나왔지?
그래.
어, <laughs> 두바이 도넛 있지?
응. 모찌도 있었던데?
아, 두바이 모찌 있지?
어. 그러니까 두바이 크로와상 크로플 다 있었어.
응, 응. 그치. 아니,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그냥 그 발전이 되는 게 좋아.
아니, 발전이 진짜 잘해.
<laughs> 진짜 그냥.
어. 일본은 전통 느낌을 너무 소중하게 하잖아.
응, 응,
그래서 거기서 넘어가지 않게끔 지키면서 그 안에서만 노는 느낌인데 한국은 아니 이건 아니지 않냐 싶은 것도 해보고 반응이 좋으면 그게 좋은 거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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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게 너무 좋더라.
응,
뭔가 발전이 있고 뭐 변화가 있어야지 인생이 재밌는 거지.
응,
그래서 일본은 아직 할머니들이 카드나 뭐 키오스크나 그런 걸로 하면 못하니까 이래서 아직 셀프 계, 계산대도 많지 않고 현금이고.
응, 응.
음.
현금은 그치. 맞아.
이거 제일 맛있을 것 같은 부분 오빠한테 줄까?
응, 아유, 응.
오빠한테 주려고 난 숨기고 있었어.
난 일부러 그 오토로 자기가 먹었으면 해.
그래?
응, 응.
그러면 사이좋게 반반으로 할까?
그래.
음.
역시 어떠?
음.
되게 그런 느낌이 있었어? 나 먹었을 때? 약간 그 현지 같은 느낌이 있었어, 맛이.
어.
아, 진짜 솔직히.
그냥 현지든 뭐든 상관없이 그냥 너무 맛있었어.
응. <laughs> 어.
아, 이거 이- 이- 일본식인지 한국식인지 그런 거는 상관없어.
응.
그냥 너무 맛있었어.
아니 자기가 하도 향수병 향수병 그러길래 내가 지금 어?
응. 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많이 먹었어.
그래가지고 어, 음식집 어, 그 많은 거 다 먹었어. 진짜 이만큼 남은 거는 이거 진짜 장국에 먹죠.
그러니까.
코놈이랑은 원래 진짜 거짓말 어, 이거 하나가 사이드 하나 시켜야 돼.
그러니까. 원래 원래 이거 후토마키 두 개, 세 개 먹으면 아마 어, 이제 그 많이 먹었어.
응.
진짜 많이 먹었어.
응.
진짜 너무 맛있었어.
응. 어, 잘 먹었어?
어, 잘 먹었어.
네, 결제합시다.
오빠 잘 먹었어.
어.
네, 계산할게요. 한도 초과 드시는데요. 아,
잠, 잠시만요. <laughs> 잠깐만. 다, 다른 카드 해봐.
다, 다른 가져갈까?
어.
안 되세요? 네, 한도 초과 드시는데. 어? 오빠? 어, 이것도 한도 초과 드시.
어? 잠시만요. 진짜요?
네네.
네?
카드가 안 되고 있어요.